모나리자가 최고인이유TOP5모나리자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린 그림이다. 다빈치는 신분상 결혼이 불가능한 시절에 태어난 서자이다. 다빈치의 주요 작품인 모나리자는 신비한 웃음과 미완성 작품으로 유명한데 당시 초상화, 벽화, 성화가 유행할 때 리자라는 24살의 여인이 남편과 함께 자신의 초상화를 그려달라고 다빈치를 찾았다. 리자의 아름다움은 다빈치를 감동시켜 승낙하게 된다. 그림에 전력을 다하였으나 리자의 모습에서 살짝 스치는 미소를 어떻게 표현하기가 어려웠던 이유로 진척이 잘 되지 않는다. 어느덧 3년이란 세월이 흘러 거의 완성 단계에 이르렀으며 리자는 날마다 같은 시간에 찾아와 그림이 완성되는 것을 보고 즐거워하였다. 어느 날 리자는 서운한 듯 말하였다.
선생님, 제가 남편을 따라 외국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얼마나 걸립니까? 석 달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전 별로 가고 싶지 않은데 남편이 한사코 가자고 해서.
함께 가셔야죠.
그림의 끝은 다녀오신 뒤에 마무리하죠.
언제 떠나십니까?
오늘 가는데 그림의 제목을 무엇으로 붙이실 겁니까?
모나리자라고 할까 합니다. 모나란 마돈나, 즉 성모 마리아라는 의미로 여자를 높인 말이다. 아쉽게도 리자는 외국 여행 중 병으로 죽었기 때문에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였다. 그래서 미완성의 작품으로 남게 된 것이다. 최대 40조 원이라는 이 엄청난 가격이 붙은 이유는 2018년 기준 연간 루브르 박물관의 방문객 수가 약 1,000만 명 정도인데 방문객들의 대부분이 바로 이 모나리자를 보기 위해 루브르 박물관을 찾는다는 것이다. 이 작품이 최후의 만찬 등 다른 역작들을 제치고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대표 작품이 된 가장 큰 이유는 기술적으로도 대단하지만 다빈치가 죽을 때까지 항상 가지고 있었던 그림이기 때문이라고 한다. 일반인들에게는 그냥 눈썹 없는 여인네에 불과한 이 그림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라고 하는지 의문을 가지는 사람들이 많을 것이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대학 연구팀이 인간 감정 간칭을 인식하는 소프트웨어를 통해 모나리자를 분석한 결과 이 미소에 인간의 복합적인 감정이 섞여 있다고 발표했다. 입술의 굴곡과 눈가의 주름 등 얼굴 주요 부위의 움직임을 수치화해 분석한 결과 전체 표정의 83%는 행복함, 9%는 불쾌함, 6% 두려움, 3%는 분노 등이 섞여 있는 것으로 판명되었다. 1506년에 완성된 이 그림은 1518년 프랑스 국왕이 구입하여 프랑스의 소유가 되었고 1789년 프랑스 혁명 후인 1797년에 루브르 박물관 무세 뉴 루브르로 옮겨져 영구 소장하게 되었다. 기네스북은 모나리자를 1962년에 보험 가격을 1억 달러로 산정한 바 있는데 이는 세계에서 보험 가격이 가장 비싼 그림으로 기록되었다고 한다. 물가 상승률을 감안한 현 시가로는 9억 달러가 되며 한화로는 1조 2천억 원이 넘는다. 이런 모나리자 그림이 세계에서 제일 비싼 그림으로 평가받고 있는 사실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한 가지 사실을 말해주고 있다. 눈썹이 없는 한 가지 흠이 있어서 오히려 그 가치가 높다는 것이다. 완벽함은 인간의 본성이 아니다. 자연계를 보아도 대형 태풍, 대형 산불, 대형 폭우 같은 자연 재앙이 없는 해가 없다. 자연계도 이처럼 한두 가지 흠결을 지니고 있다. 한두 가지 흠이 있다 해서 조금도 기죽을 이유가 없다. 눈썹 없는 모나리자가 증명하고 있다. 개인이든 국가든 최고의 가치는 자신의 특성을 최고로 살리는 데 있다. 지방 특산물이 그 지방을 살리는 무기가 되듯 그대의 특장점이 또 나라의 특장점이 그대와 나라를 살리는 최고의 무기가 될 것입니다.